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십일월 십팔일 날에 이제 수라에서 홍련으로 직업 변경을 하고 현재 녹화 당일 기준 이십이일인데요. 어, 이제 한 사 일 정도 동안 하면서 이제 오랜만에 돌아온 홍련의 이제 스킬이라든지 아니면 어, 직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돌아온 홍련 상세 리뷰. 자, 첫 번째로는 피브이 사냥 안정성과 사냥 속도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별점에서 오 점 만점이라고 했을 때 일단 사냥 안정성은 삼 점을 줬고 사냥 속도는 오 점 중에 사 점을 줬습니다. 자, 사냥 안정성이라 하는 거는 현재 검은사막 모바일 밸런스가 각 직업들마다 이제 사냥 밸런스에 대해서 또 얘기를 이제 드려야겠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직업을 가든 이제 투력, 전투력이 이제 합, 어, 충분히 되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일 전선, 이 전선, 무법지대나 황무지 사냥이 원활하게 다 돌아가는 건 맞아요. 근데 이제 뭐 <clears throat> 남작이나 자작이나 뭐 백작분들 등등등 요새는 이제 일 전선이든 이 전선이든 권장 전투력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어, 여기 지금 일 전선의 권장 전투력을 보시면 삼만 초반에서 삼만 천칠백, 대부분의 이제 그 주 몬스터들이 삼만 이천 백작권에 들어서야 일 전선이 이제 사냥이 됐는데요. 근데 이제 흔히 말하는 플레처가, 어, 사냥이 <clears throat> 전투력이 좀 낮아도 이제 일 전선이나 이 전선 사냥이 원활하게 이제 되는 것처럼 이제 특정 직업이 사냥터 밸런스가 약간 좀 쏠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홍련을 좀 평가를 하면 사냥 안정성은 그렇게 솔직히 많이 좋은 건 아니에요. 왜 근거리 특유의 그 문제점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이제 몬스터 근처에서 스킬을 쓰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스킬을 쓸 때 정면으로 받아 이제 몬스터의 공격을 이제 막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홍련을 했을 때 투력이 이제 동투력이 아닌 이상 높은 전투력의 사냥터는 좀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일 효율만 따지시는 분들은 플레처로 이제 직업 변경을 하신 후에 어느 정도 전투력을 올리신 후 나중에 자기가 원하는 직업을 하는 게 <clears throat> 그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맞는 말이 아니잖아요. 예. 직업이 스물여덟 개인가 아홉 개인가 되는데 특정 직업을 해라 이러는 것도 좀 웃긴 상황이긴 합니다. 이거는 검은사막 모바일 쪽 그 밸런스 팀에서 풀어야 될, 앞으로도 계속 풀어야 될 숙제라고 생각하고요. 하지만 홍련에 대해서만 얘기해드리면 사냥 안정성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자기 직업에 맞는 사냥터가 이렇게 사냥이 가능할 때 사냥 속도에 대해서 얘기, 얘기를 해드리면 속도는 <clears throat> 그렇다 엄청나게 빠른 건 아니고요. 근데 느린 것도 아니에요. 어, 좀 애매하게 좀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빠르긴 빨라 보이는데 엄청 빠른 건 아니고, 그렇다고 느리다고 하기에는 또 빨리, 빨리 사냥한다. 어, 이렇게 좀 말을 하고 싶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냥 스킬 같은 경우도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면, 일단 절삭과 그 다음에 광란, 그리고 대지의 상처, 그리고 이제 귀무, 뭐 이제 꿰뚫는 심장, 불기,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파멸자까지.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혈무림은 어차피 사냥에 쓰진 않아요. 쓰진 않는데 어 급하게 진짜 이렇게 사냥하고 있다가 적길드가 쟁을 걸어서 갑자기 공격할 때 모니터링을 하고 있으면 혈, 혈무립을 재빠르게 써서 이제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차피 스킬 한 칸은 남기 때문에 그래서 혈무림을 넣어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사냥의 이제 피비이에 대해선 한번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리고, 자, 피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양의 전장 같은 경우는 제가 또 어제 태전을 했는데요. 어제 태전을 하면서 <clears throat> 이제 많이 좀, 아, 많은 이제 한숨이 좀 나오는 상황이 있죠. 예, 이렇게 태전을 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 킬이 거의 안 나옵니다. 예. <laughs> 어, 이제 버서커도 했었고, 레이븐도 했었고, 이제 근거리들 수라도 했었고, 근거리들을 태전을 할 때 항상 기대는 안 했어요. 근데 이제 그, 그나마 홍련은 그래도 뭐 경공도 있고 하니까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랜만에 또 했는데, 예전에 하사신 뭐 혼돈 장비가 나오기 전에는 솔직히 근거리가 아크메이션 패치 전이죠. 이제 그 전까지는 근거리들이 태전에서도 괜찮았고, 하사신일 때는 또 워낙 좋았고, 그리고 홍련도 예전에 많은 활약을 했었고, 이런 또 생각을 가지고 또 이제 했는데, 하긴 했지만 어, 결과는 차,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투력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버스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제가 활약하는 건 거의 없었고, 노력을 한다 한들 뭐 딱히 변하는 건 없었고, 이거는 컨트롤 여부를 떠나서 그냥 구조적인 문제더라고요. 그나, 그나마 홍련은 이제 앞에서 이제 여기 위에서 올라오는 상대들을 계속, 어, 위에서 올라오는 상대들을 계속 이렇게 자르는 형태로 하긴 했는데, 자, 열받아서, 너무 열받아서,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너무 열받아서, 자, 여기 보시면 뭐 일 킬 사 데스 하는 것도 볼 수 있고요. 너무 열받아서 그냥 장비를 한번 옮겨봤어요. 장비를 한번 옮겨보고 그냥 이거 싹 다 옮기고 아크메이션으로 했거든요. 이렇게 악션으로 이제 해서 삼만 삼천 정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본 장비를 입으니까. 근데 이제 막상 게임은 근데 솔직히 졌어요. 게임은 졌는데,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여전히 악션이 뭐 빈결 너프나 이런 걸 함-, 했는데도 불구하고 태전에서는, 어, 아직도 좋다. 원거리 자체의 그 좋음은, 어, 아직도 바뀐 게 하나도 없다. 그냥 무조건 좋다. 태전에서만큼은. 그래서 앞으로는 근거리 직업을 할 때는 그냥 본템을 옮겨서 그냥 부캐 악션에, 악션으로 템을 옮겨서 그냥 하는 게 정신건강에 진짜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십오 킬 데스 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십오 킬 데스고 제가 삼만 이천육백으로 이제 게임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삼만 이천육백이면 지금 백작권이잖아요. 공작이 좀 안 되는 투력인데 백작권 투력이 이렇게 활약을 해주면 저보다 더 높은 상대랑 같이 또 매칭이 같은 팀으로 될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이 또 잘 해주면 승률은 훨씬 더 좋다. 어, 이제 홍련이나 이런 근거리를 할 때보다 부캐로 하는 게 홍련, 승률이 훨씬 더 좋다라는 이제 결론이 또 나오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근거리 직업을 할 때는 그냥, 어, 그냥 뭐 자존심이고 나발이고 그냥 원거리 하는 게 답인 것 같아요. 그냥 부캐로라도 해서, 예, 부캐로라도 해서 그냥 원거리 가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결론은 그렇게 내렸습니다. 예, 도저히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태양의 전장은 그냥 별 다섯 개 중에 별 두 개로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검은 태양이 있습니다. 검은 태양. 검은 태양이 있는데, 어, 이제 검태를 이렇게 했거든요. 아, 오랜만에 하니까 정말 좋아요. 예, 역시나. 아, 근데 이, 어, 이날은 제가 또 이제, 어, 좋고, <laughs> 어, 얼굴이 좀 흉측합니다, 님들. 죄송합니다. 이날 또 룰렛, 어, 이제 벌칙을 받아가지고, 그냥 뭐 플래처든 뭐든 그냥 다 쫓아가요. 쫓아가서 다 죽여버리고, 어, 진짜 뭐, 제가 최근에 뭐 악션 때도 솔직히 검태는요, 악션도 힘들어요. 왜냐하면 상대를, 튀는 상대들을 쫓아가기도 빡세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검태를 할 때 좀 암이 걸리는 상황이 많았거든요. 몇 달 동안. 뭐 버서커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괜찮은 편이었고, 수라도 힘들었고, 수라도 검태가 좀 많이 힘든 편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홍련으로 하고 나서 어, 몇 달간 약간 좀 있던 암들이 많이 났더라고요. 그래서 오 점 만점 중에 검태는 오 점. 예, 상대, 자, 나보다 센 사람이 왔을 때 이거 도주가 훨씬 더 이제 용이하게 가능하고, 나보다 약한 상대가 있으면 무조건 쫓아가서 심지어 말 타는 상대도 쫓아, 쫓아가서 죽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검은 태양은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또 결론을 내렸고, 자, 그리고 랭킹전이나 투기장 같은 경우는, 아, 이제 랭킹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제 슈아 스킬이 가능한 게, 어, 세 개 정도 있죠. 언제, 직업마다 세 개 정도 있잖아요. 그쵸? 신월무랑, 그 다음에 사슬바퀴, 이제 또 하나가 신월무, 사슬바퀴랑 혈무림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홍련 같은 경우는 경공을 하면서 상대의 빈틈을 노려서 이렇게 신월무나 아니면 사슬바퀴로 상대의 경직을 걸고 넘어뜨린 다음에 절삭, 어 이제 이 절삭 그 휘린드 같은 스킬로 넣어서 뒤를 구겨 넣는, 구겨 넣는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제 랭킹전 같은 경우는 역시나 아직도 이제 빙결 너프나 이제 이속 감소 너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액션도 괜찮은 편이고, 현재 또 이제 수라가, 어, 수라가 이제 나오고 나서 이제 또 랭킹전에서 떠오르는 또 이제 상위 티어이기 때문에, 어, 제가 해보니까 일 대일은 역시나 괜찮아요. 수라가 딜도 괜찮고, 어, 그런 부분에서 랭킹전 같은 경우는 별 다섯 개 중에 세 개 정도 이렇게 또 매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점이나 공성전 같은 경우는 지금 거점은 그렇게 잘 안 해보고 어제 공성을 해봤는데, 어, 공성을 또 해봤는데 이렇게 해보면서 <clears throat> 공성을 해봤는데 이제 공성 같은 경우는 패치가 돼서 많이 바뀌었습니다. 현재 어, 바뀌었는데 이게 성문이 진짜, 어, 성문이 엄청 단단해졌어요. 그래서 서로 이제 수성 쪽이 뭐 더 불리해진 건 사실이고요. 아니다. 수성 쪽이 더 불리해진 게 아니고, 어, 공성 쪽이 많이 또 빡세진 거죠. 오히려 더, 어, 많이 빡세져서 이렇게 공성을 하는데 뭐 그냥 경공 근거리들이 떼쟁에서는 다 힘든 건 사실이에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어, 근데 이제 역시나 경공을 이렇게 시간을 벌면서 상대를 이제 좀 잘라, 자르는 형식으로 약간 소수, 소수 싸움을 할 때는 역시나 괜찮아요. 근데 다대다 전투를 할 때는 역시나 좀 절삭을 돌 때 많이 또 녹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냥 자, 그래서 제가 일단 아직 사 일밖에 안 됐지만, 어, 제가 느낀 홍련에 대한 <clears throat> 느낀 점을 한번 또 설명을 드려봤고요. 앞으로도 계속 플레이를 더 해보고 또 이제 조만간에 십이월 대규모 업데이트가 십이월 오일날 간담회가 있어요. 간담회가 있는데 거기서 또 아마 신규 클래스 얘기가 또 나올 수도 있는데 아마 가디언이 나오지 않을까 다들 웬만하면 다 예상하고 있, 있거든요. 근데 신규 클래스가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홍련을 꾸준히 하면서 좀 약간 행복사막 하다가 또 신규 클래스 나오면 또 신규 클래스 나온 대로 리뷰하고 또 이제 다른 대규모 업데이트나 이런 건, 어, 이런 것도 있으면 또 그거에 대한 리뷰하고 앞으로 또 꾸준히 영상을 올릴 수 있는 <clears throat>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요새 또 몇 일 동안 또 몸이 안 좋아가지고 업로드를 지금 못했는데, 어, 또 이제 업로드 다시 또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또 하도록 하고, 홍련에 대한 리뷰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또 이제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홍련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